어, 패치 노트 떴다. 시청자분들 패치 노트 저랑 한번 같이 보시죠. 아, 그 영지보스 내용 떴네요. 일단 영지보스. 테라가드 트리아 안겔로스 지역을 지배하는 강력한 보스 몬스터의 영지보스 추가, 추가가 됐다. 그래서 그냥 맵 보니까 아라크네스는 테라가드, 여기 트리아 지역의 루미아, 그리고 임페르도스. 와, 무슨 용 한 마리가 있는데요? 야, 임페르도스. 여기 황량한 폐허다. 황량한 폐허. 위치가 황량한 폐허의 임페르도스.
Until you turned me around.
어, 보스는, 영지 보스는 하드 채널에만 추가가 되고요. 형들. 영지 보스는 특징이 체력이 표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체력 표시되지 않고요. 그리고 다른, 그래서 이걸 볼게요. 트리아 내 새로운 지역? 어? 트리아 지역에 사냥터가 추-, 추가된다는데요? 그리고 보스도 추가되고, 추가되고 잠식된 레미아, 그리고 일 채널의 레미아. 마찬가지로 잠식된 슬라임 퀸, 슬라임 퀸. 그리고 신규 장비, 그리고 컬렉션 추가. 아, 신규 사냥터에서 나오는 아이템 같은데, 와, 명중 컬렉들이 엄청 많네. 대충 봐도 밑, 오른쪽에 명중 컬렉 능력치가 엄청 많네요.
Was noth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다 명중 컬렉이네. 신규 명중 컬렉. 아마 이제 상위 사냥터로 좀 올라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컬렉 같은데, 보면은 이게 희귀인지 일반 아이템인지 잘 안 나오는데, 잠시만요. 이게 내가 색깔을, 아, 이렇게 하면 희귀네. 신규 컬렉 아이템들은 희귀랑 뭐 일반 아이템 이렇게 섞여져 있네요. 수색단장이라는 아이템들이 추가가 되었네. 명중 올라가는 게 쉽게 주진 않네요. 그래도 파템 넣, 하나씩 넣어줘야 되네. 고급 아이템 좀 보면은 내성 관련, 증폭 관련, 퍼센트지 올라가는 게 좀 많이 있고, 그리고 또 파템 들어간 것 중에, 희귀 아이템 들어간 것 중에 기절 저항, 상태 저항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딱 봐도 새롭게 추가된 희귀 장비 중에 기절 저항, 사-, 상태 저항, 적중, 내성 뭐 이런 것들 관련해서 컬렉션이 많이 추가가 되네요.
기존에 있던 싸구려 컬, 싸구려 아이템들 다시 좀 몇 가지는 또 떡상할 수도 있겠는데, 보면은. 여명의 전당 영 층이 추가가 됩니다. 어, 여명의 전당 영 층. 그러니까 일 층이 상대적으로 막 명중이 백오에서 백십 정도가 필요했던 던전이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신규 사십 찍자마자 가기가 좀 어려웠는데 영 층이 생기면서 거기서 이제 드랍 아이템, 모험가의 행적 아이템이 또 추가가 되면서 거기서 명중 아이템도 먹을 수 있겠네요. 여명의 전당 컬렉션 십팔 종이 추가가 되고, 음, 여명의 전당에서 사냥하면서 명중 컬렉도 가져가라는 소리죠. 길드 아지트, 오, 길드 아지트는 삼 레벨부터 삼십 일간 대여할 수 있고요. 길드 아지트 이동 마법소가 추가가 됩니다. 어, 위험할 때 피 채우러 갈 때는 아지트로 귀환해도 되겠네요. 아지트 내에서는 절대 H, 절대 에이치피, 엠피 회복률이 증가가 되니까 피를 좀 빨리 치울 때는 길드 아지트로 갈 수 되는데, 대, 이거 대여하는데 얼마일지가 또 이제 관건이겠네요. 길드 레벨과 제한 없이 누구나 길드 연합을 맺을 수 있다. 아, 이제 동맹 효과를 벌써 이제 맺을 수 있구나. 동맹은 진작에 있어야 되는데. 어? 길드마크 콘테스트로 선정된 길드마크 추가. 와, 이거는 저희 부씨가 이번에 길드마크 콘테스트 당첨되면서 길드마크, 전설 길드마크가 추가가 됐거든요. 저희는 삼 레벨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에 좀 패치 이후에 새로운 길드마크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아마 이제 다른 꼭 저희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반 유저분들도 저희 콘테스트, 어, 당선된 그 순위권에 들어온 마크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다들 뭔가 신기하겠다. 우리가 당첨된 게 사용하는 거 보면은. 그리고 축복의 선사 석상이 건설 가능해지고, 이번에 이벤트로 명중 사가 올라가는, 서버당 랭킹 일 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명중 사 올라가는 석상 생성할 수 있게 이벤트가 지금 진행되죠. 업데이트 기념해서 건설 시점으로 일주일 동안 유지되고요. 어, 명중 사라네요. 명중 사. 신규 서버 알이 오픈. 오픈 시간은 나와 있지 않네요. 어? 캐릭터 선물하기 추가. 조건 충족 시라는 글이 바로 보이는데, 어, 이 조건은 아무래도 레벨이겠죠? 레벨? 오십이거나 뭐 오십오 사이겠죠. 선물 조건을 포함한 대상 보다 상세한 내용은 이십팔 일 점검 이후에, 어, 큐에이, 에프에이큐를 통해 안내드릴 예정이라고 하네요. 어, 팔 고대 스킬 슈팅 스텔라의 쿨 타임 감소. 어, 고대 스킬 이제 먼 나라 이웃나라 이야기고요.
일부 아이템의 패시브 스킬 수정. 어, 레나의 신념은 명중에서 방어 관통, 신념의 망치는 상향. 어, 둔기들이 신념의 망치를 사용했을 때 일부 스킬이 효과 상향 보는 걸 버프를 먹었네. 밑에 개선사항 중에 편의성 업데이트 중에 어, 거래소 다량 구매 기능 이번에 추가되고요. 저번에도 얘기를 했는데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번에 바로 추가되네요. 이건 진작에 게임 나오면서 있어야 됐을 거였는데. 그리고 이어서, 이어서 방치 모드 진행 중 타 캐릭터로 접속 시 방치 모드 종료 안내 메시지 추가라는 기능이 생겼고요. 그 마을의 부활 지역의 경비병 위치 재조정. 오자마자 죽는 현상, 이제 카우 됐는데 오자마자 약간 죽는 현상이 없게끔 만들어준 건가? 아니면 더 잘 죽이게끔 만들어준 건가? 어, 이거 생겼다, 형들. 환경 설정 내 신규 알림 탭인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피격시와 체력 회복제가 없을 때. 이게 리니지 아이티 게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누구한테 맞을 때 뭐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고 엄청 크게 알려주고 했는데 이 게임은 그게 없었잖아. 이번에 그거 좀 나오면서 편의성 업데이트가 됐네요. 그쵸. 컬렉 아이템 새로 하려면은 또 주문서 많이 들어가니까 주문서 가격도 살짝 올라가긴 하겠다. 그리고 채팅 기능 개선해서 단축키, 뭐 일반 채팅, 어 이거는 어 이거 좋다. 이건 많이 사용이 되겠는데요. 슬래시 기능 사용해가지고 채팅창 빠르게 일반, 뭐 전체, 길드, 파티 나눠서 할 수 있게끔 뒷말까지. 파티 전투를 진행할 때 파티장의 타켓을 잘 협공할 수 있도록 개선. 이것도 진짜 인, 있으나 마나한 기능이었는데 이번에 좀 얼마나 좀 업데이트 됐는지는 실제로 패치가 된 후에 알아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이템 정보의 창고 불가, 분해 불가 표시 개선. 이거 말고 그게 돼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안 한 컬렉이냐 한 컬렉이냐 이거를 좀 육안으로 볼 수 있게, 잘 볼 수 있게 패치가 됐어야 되는데 그거는 안 했네요. 아이템 정보에 일일이 이거 내가 컬렉을 했나 안 했나 다시 한번 꾹 눌러가지고 확인해야 되는데 매일매일 그거를 좀 패치를 해야 되는데, 그지 않아요? 아, 이거 보스, 월드 보스 월드 보스랑 그리고 변이체에 뜨는 보스들은 어, 매너 모드 꺼, 켜놓은 상태에서도 때릴 수 있게 업데이트 한다고 합니다. 클래스 능력치 tooltip 설명에 각 직업별 공격력 적용 표기 추가. 아, 근거리 공격력은 대검이랑 둔기다, 뭐 이런 내용 있네요. 맞아요. 이거 처음에 난 쌍검인데 근거리 공, 옵션 올려야 되냐 이런 분들 많아서 아직도 뭐 혼자서만 진짜 방송도 안 보고 뭐 어디에 물어볼 사람 없는 분들은 쌍검이 아직도 근거리로 알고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공성전 참가 길드 및 순위 제한 변경 업데이트되고, 그리고 클래스 펫 최초 획득, 획득 시, 아, 이거 예전에 컬렉션인 것들은 바로 가기가 안, 안 되게끔 했었는데 그냥 무조건 건너뛰지 않도록 개선된다고 하네요. 무조건 이제 봐야 되네. 촛불을 봐야 되네. 어, 절전 모드에서 사냥 효율이 감소하는 문제 전면 개선. 맞아, 이거 절전 모드 하면은 손해였어. 핸드폰 막 뜨거워지도 어쩔 수 없이 그냥 화면 켜놨어야죠. 어? 와, 이거 변경됐네. 채널 프리, 프리 패스. 이제 일 채널이랑 하드 채널 갈 때 이백 위까지는 그냥 자유롭게 이동 가능하네요. 어? 야, 뭐야? 신규 클래스 추가. 희귀 일곱 종, 영웅 여섯 종, 고대 여섯 종 추가. 야, 설마 이거 고대 펫 추가된 거 아니지? 나 오늘 고대 합성했는데, 오, 위험했다. 고대 펫은 추가가 안 됐네요. 자, 어? 야, 완전 일 티어네. 공속이 백사십 퍼센트예요. 어? 공속이 백사십 퍼센트. 야, 이럴 줄 알았으면은 오늘 합성해서 확정한 거, 아, 오늘 내일 되돌리기, 뭐야, 재뽑기 하-, 안 하고 그냥 아껴놓을 걸 그랬다. 고대 여섯 종인데 아마 이제 클래스마다 대검, 각 직업 클래스마다 일 티어가 이제 영 티어라고 해야 되죠? 기존 게 일 티어니까. 무슨 스킬을 가지고 있을까? 얘네들은. 애플리프. 나는 일단 대검이니까. 일단 공속 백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는. 영웅은 마찬가지로 오 퍼센트 높은 백십오 퍼센트, 희귀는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 추가되어 있네요. 각 클래스별 컬렉션 확장. 오, 이거 왠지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스펙이 좀 올라가 있겠는데? 클래스가 이게 확장이 되면. 음, 어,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제일 기대하는 이벤트. 아마 오딘이 견제할 거기 때문에 이벤트가 나오는데, 에텔라 대상단 이벤트. 일단은 시월 십이일까지 이벤트를 하고, 어, 이 교환은 시월 십구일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내용은 이벤트 기간 동안 파도의 섬, 심연의 포식자를 제외한 모든 필드 던전에서 사냥 시 코인을 얻을 수 있다. 이 코인은 각종 소모품이랑 뽑기권으로 바꿀 수 있다. 눈여겨볼 거는 구백 개를 모았을 때 레벨 삼십 이상은 서버당 일 회 클래스 뽑기권을 얻을 수 있네요. 타임터너 꾸러미도, 오, 이거 타임터너 꾸러미 좋죠. 타임터너 꾸러미도 서버당 십 회. 야, 이거 순교자의 수 받아가지고 열 렙도 가능하겠는데요?
그리고 출석 체크 이벤트도 하고요. 십사 일차는 희귀장비 제작 재료 선택 주머니 주는데, 아, 이거는 차라리 그냥 강화 주문서를 주지. 축강화 주문서를. 어? 야, 대박. 나한테 필요했던 거다. 아직도 축복 강화, 축복 수호구가 십이 강인데 보면은 여기에 추-, 키키의 수호구 강화석을 주네요. 이벤트 아이템 중에. 나이스, 나이스. 보이는 것처럼 키키의 수호구 강화석도 있고, 지령서 선택 꾸러미도 있고, 지령서 선택 꾸러미는 좋은 게 이제 혼, 장인의 혼들이 드랍되기 때문에 스킬 강화나 장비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되죠. 그리고 삼십만 골드도 눈에 보이네요. 엘테라 대상전의 보급품, 어, 푸시! 이거는 푸시인데 점심이랑 저녁 때 두 번 이렇게 주는데 양피지랑 이 단 가속 아이템 이렇게 주네요. 신비로운 양피지, 오 대박. 신비로운 양피지 서버당 뭐 비싼 데는 백 원 하는 데도 있는데, 와, 이거 개꿀인데요? 야, 스킬 강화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아, 진짜 그러니까요. 이게 소고 강화 주문서가 마려웠는데, 인테라 성을량에 이제 공성을 준비하는 약간 이벤트인데, 어, 순교자의 숲과 비탄의 성지에서 에테르 조각이 드랍된다. 와, 이거 공성 준비하시는 분들은 약간 골드 필요 없는 사람들은 비탄의 성지를 잘 안 갔는데 에테르 조각 때문에 비탄의 성지도 또 울며 겨자 먹기로 가야 되는 과금러분들도 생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알이의 성장 지원 온타임 신규 서버 알이에서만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와, 내용 보면 구십팔 일 서버 점검 이후인데 어, 바로 오픈을 하는 것 같은데요? 신규 서버가? 시월 십이일까지 아르에서는 이제 경험치 증가, 버프 아이템들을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소모품 같은 것들을 성장 지원, 수구강한 주문서, 이 단 가속, 돈 이런 것들, 음식도 주고요. 푸시로 경험치 증가 물약을 주는 건 아니고 소모품만 이렇게 챙겨주네요. 푸시나 그냥 지원 선물을. 그리고 이벤트, 신규 서버 이벤트 중에 키키의 이제 수호구를 일정 수호구 강화를 성공할 때마다 아이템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벤트 알아봤습니다. 공지사항, 내일 패치 노트랑.